이번엔 많은 분이 발레 하면 떠올리는 시그니처 포즈 아라베스크를 만나보겠습니다. 한쪽 다리로 서서 밸런스를 잡고 다른 한쪽 발을 뒤로 뻗는 동작인데요. 한 발로 버티기 위해서는 중심축이 무너지지 않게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공중에서 발을 바꾸는 도약 자세 샹즈망인데요. 배와 엉덩이의 힘은 물론 호흡까지 조화를 이뤄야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레 공연에서 빠지지 않는 화려한 스텝 피루엣을 만나볼까요? 한쪽 다리로 몸의 중심을 잡고 팽이처럼 도는 동작인데요. 무게중심, 축의 힘, 코어, 시선 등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많은 어려운 기술입니다. 발레를 360도로 보면 어떨까요? 깃털처럼 가벼운 몸짓, 강철 같은 힘, 중력을 거스르는 점프가 어우러지는 발레. 점프 다리 올리기와 함께 발레의 3대 고난도 동작으로 꼽히는 제자리 회전은 끝없는 연습을 통해 완성됩니다. 한 다리를 들어 휘두르며 다른 한쪽 다리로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동작, 푸에테가 대표적인데요. 어느 각도에서 봐도 흐트러짐이 없죠. 제자리로 돌아오려는 발목의 관성에 마치 팽이를 돌리는 채찍질 같은 발차기가 더해지면 강한 회전력이 생깁니다. 발레의 핵심인 회전. 그래서 무용수는 몸의 밸런스와 원심력에 의해 서 있는 자신의 축이 어딘지 확실히 알아야만 하는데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그 축의 중심을 잘 유지해야만 완벽한 회전이 가능합니다. 상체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회전하는 기술인 랑베르세처럼 말이죠. 랑베르세는 코어를 잡고 등 근육의 힘을 이용해 회전합니다. 발레의 회전에 숨은 또 하나의 비밀. 무용수가 수십 바퀴를 돌아도 흔들림 없는 이유는 바로 시선 모으기 덕분인데요. 마음속에서 한 점을 정해놓고 그 점에 집중해서 회전하면 어지러움을 덜 느낀다고 합니다. 이제는 점프의 비결을 알아볼까요? 뛰듯 걷는 러닝 스텝으로 속도를 올려 한쪽 다리를 던지며 도약하는 빠꾸뤼쥬떼. 앞다리는 힘차게 차올리고 뒷다리는 살짝 구부려 허벅지를 들어 올려야 기품 있는 자세가 완성됩니다. 이번엔 그랑쥬떼입니다. 발을 바꾸면서 점프해 공중에서 다리를 뻗는 동작인데요. 뒷다리를 살짝 구부리는 빠꾸뤼쥬떼와 달리 공중에서 뻗은 다리를 일직선으로 만드는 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동작도 멋지지만 두 무용수의 호흡이 어우러졌을 때 비로소 빛나는 기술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조화와 균형이 관건인 피시다이브를 만나보겠습니다. 물고기가 물속으로 뛰어드는 모습에서 따온 피시다이브. 발레리나를 공중에 던진 후 받아 손이 아닌 옆구리로 지탱하는 동작인데요. 360도 카메라에 왼쪽 허벅지와 옆구리 힘으로 자세를 유지하는 모습이 담겼네요.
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과학 전문 방송 YTN 사이언스의 유익한 컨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누르시고요.
YTN 사이언스 구독도 부탁드릴게요.